나왈 조선, 너왈 시조자랑 조선. 아, 이거밖에 못하면 내가 진행을 못하는데 어떡하지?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조선! 시조자랑! 옳다구나! 신이다! 신이다! 없이 없이 신이다! 아, 좋습니다. 와! 조선시조자랑 본선 무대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 본선 무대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주상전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자, 그럼 본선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선엔 무작위 장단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신 있는 시조단이 먼저 나와서 이 시조를 읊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심사위원인 시조 대판서 대감님께 호를 받지 못하는 시조단은 바로 탈락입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자, 그럼 본선 진출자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1, 2, 1, 삼천궁녀, 그리고 수애구. 결선 진출자를 가릴 그 마지막 관문, 그 막을 올리겠습니다. 장단 주세요. 외쳐 1위. 첫 번째 장단, 기본 장단인데요. 과연 이 장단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이야, 이거 장단도 들지 않고 등장하는 삼천궁녀. 좋습니다. 아리따운 궁녀들이 뭉쳤다. 삼천궁녀.
우리는 궁녀들 남자 한 번 못 만나죠. 그러던 어느 날 궁에서 만난 남자와 달밤에 손잡고 밖으로 도망쳤는데 그 남자 하는 말, 나 사실 넷이야. 하! 흐차!
궁에서 펼쳐진 이루어질 수 없는 감동의 사랑 이야기. 중장이 긴 어시조로 표현을 했으나 마지막에 무리수를 두면서 불호! 자, 이렇게 삼천궁녀는 다른 시조단이 떨어지기 전까지 기회를 잃게. 야, 이제 이거 장단도 들지 않고 등장하는 1, 2, 1네. 좋습니다. 장단 주세요. 외쳐 1. 이번 대회 가장 어려운 장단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꽹과리가 박살이 났나 보다. 어떡하지?
아름다운 금수강산 변치 않을 우리나라.
일리 있네 청렴결백 대신들과 나라님의 특이라네.
일리 있네 지금같이
백년해로 우리말이 일리 있네.
호가 나왔습니다. 1, 2대 결선 진출. 자, 모두가 예상했던 아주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무려 평시조로 이 무대를 뒤집어버렸죠. 자, 다음은 스웨구. 이번 장단에는 무조건 시조를 읊어야 됩니다. 과연 어떤 시조를 읊게 될지 장단 주세요. 외쳐 기리. 아, 쉽지 않은 장단입니다. 과연 어떤 시조를 읊게 될지.
꽃도포에 눌러 쓴 갓 태어난 빚덩이들 안 잘 들어 그런 시조 두 번 다시 듣기 싫죠. 양반 놈들 하는 것은 가짜는 가짜. 이제 내가 하는 말은 솔깃한 진짜.
자식 새끼 남겨두고 대감댁에 가봤더니 일은커녕 낡아두고 볼매마저 중동됐네. 사랑하는 우리 님은 얼굴이 반반하여 야밤에 김대감댁 마누라로 잡혀갔네. 당연하게
우린 살아가네.
당연하게 청령이게 청령이게 당연하게
그래도 살아가네. 당연한 일인가? 당연한 일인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당연하게 청령이게 청령이게
그래도 살아야 하나? 왜 당연한 일인가? 왜 당연한 일인가? 누더기에 떡진 머리 어우리는 천한 상놀이. 오늘도 먹고 살 길 찾아봐도 없네 제길. 양반 놈들 하는 짓은 술 취한 괴짜. 이제부터 우리들이 기타를 먹자.
아래 꼬박 키운 곡식 하루아침 없어졌네. 웬 도둑놈 살폈더니 대감댁에 쌀이 가득.
건실한 우리 남편 북쪽으로 징용 갔어.
부실한 우리 남편 다리 한 짝 어디 갔어?
당연하게,
우린 살아가네.
당연하게,
그래도 살아가네.
정령이게,
당연한 일인가?
정령이게,
당연한 일인가?
당연하게,
이렇게 살아야 하나?
당연하게,
그래도 살아야 하나?
정령이게,
왜 당연한 일인가?
정령이게.
왜 당연한 일인가?